HBM4 관련 테스트 수혜주 테크윙. 핵심 포인트 큐브 프로버 장비를 통해 HBM die를 쌓기 전에 개별 칩을 정기적으로 완벽히 검사한다. 의미 수율 문제로 인한 스택 전체 폐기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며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고객사의 막대한 비용 절감 효과를 제공한다. 위상 HBM4 시대의 가장 혁신적이고 본질적인 수혜주로 평가된다. 리노공업 ISC 역할 완성된 HBM 패키지를 최종 테스트하는 고성능 소켓을 공급한다. 리노공업 pogo pin 기술을 기반으로 머리카락보다 얇은 핀을 정밀 가공한다. ISC 실리콘 러버 기반으로 고주파 특성이 우수하다. 위상 안정적인 성장 수혜주로 분류된다. 오킨스전자 제품 번인 소켓을 제작하며 신뢰성 테스트용으로 사용된다. 위상 HBM 생산량 증가에 따른 동반 수혜가 기대된다. 관련 테스트 수혜주 리노공업과 ISC가 투톱 경쟁 구도를 형성하고 있다. 리노공업 기계적 정밀 가공 기반 초고주파 대응 소켓을 공급하며 동축 핀과 0.8 초정밀 기술을 보유한다. ISC 소재 과학 기반의 러버 소켓으로 짧은 신호 경로와 고주파 대응의 강점을 가진다. 결론 두 기업이 GDDR7 시장을 양분할 가능성이 높다. QLC SSD 및 차세대 CXL 메모리 수혜주 네오셈 현재 SSD 테스터 세계 1위로 QLC SSD 폭등 물량을 효율적으로 처리하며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하고 있다. 미래 세계 최초로 CXL 메모리 테스트 장비를 상용화하며 AI 데이터 센터의 미래 시장을 선점하고 있다. 위상 안정적인 현재와 폭발적인 성장의 미래를 동시에 확보한 기업이다. 엑시콘 강점 삼성전자와의 파트너십을 기반으로 CXL 시장에 도전하고 있다. 위상 삼성 생태계 내에서 네오셈의 강력한 경쟁자로 평가된다. 결론 투자 포인트 정리. HBM4의 본질은 수율 문제 해결이며 이에 대한 대표 수혜주는 테크윙이다. GDDR7의 본질은 초고주파 신호 대응이며 리노공업과 ISC가 중심이다. QLC SSD와 CXL의 본질은 규모와 선점이며 네오셈이 주도하고 엑시콘이 뒤를 따른다. 정리하면 파괴적 혁신 수혜주는 테크윙, 안정적 성장 수혜주는 리노공업, ISC, 오킨스전자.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확보한 기업은 네오셈이며 엑시콘은 그 뒤를 잇는 경쟁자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